요 가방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약간 이것도 컬러감 맞추실 수 있어요. 이거 색깔 되게 많이 나와요. 이것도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. 지금 제가 보라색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세트로 사실 되게 잘 나가는 라인이라서 치마랑 입어도 괜찮고 이게 약간 숄더백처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매셔도 되는 그런 라인이에요. 요런 느낌이에요, 언니들. 같이 옷하고 잘 떨어지는 라인이고 컬러감 첨부해놔 드릴게요. 뒤에는 이렇게 살짝 주머니 있으면서 또 뒤에 포인트 이렇게 주는 라인. 안에는 언니들 그냥 똑딱이에요. 똑딱이고 이렇게 그냥 간단한 수납형. 이거 지퍼가 아니에요, 언니. 단점이 그거라서 내가 지퍼를 꼭 원한다 하실 때에는 언니 이거는 아니고 그냥 지퍼 아니고 똑딱이 단추로 이렇게 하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요거 언니들 저희 되게 잘 나가는 라인이고 요렇게 들어도 되고 어깨에 매셔도 되는 그런 숄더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방은 언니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. 언니 원피스 요거 네 가지 보여드릴 거는 주문은 안 돼요, 언니. 그냥 보시고 나가면 끝. 얘네는 그냥 가게 이제 정리한다고 그래가지고 원래 이렇게 안 주는데 그냥 요거는 한번 수량이 없어요, 언니. 그냥 이거는 영상 보시고 바로 하시는 분한테 그냥 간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가끔 요렇게 들어오는 게 있어요, 언니. 가슴 단면 오십육이에요. 총장 백이십오. 원피스 중에서 가장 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총장 백이십오예요, 언니들. 내가 긴 원피스 필요로 하시면 언니들 되게 추천드려요. 주머니 언니 옆선에 있고 요렇게 보시면은 체크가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어요. 앞단추예요, 언니. 이중 카라면서 굉장히 심플한 듯한데 요렇게 체크랑 같이 굉장히 조화가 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레이스 언니들 이중으로 떨어져요. 이렇게 면하고 쉬폰하고 이렇게 시스루하고 두 가지로 이중 카라 레이스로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체크랑 기본이랑 이렇게 교대로 있는 거라서 그냥 은은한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 완전 추천드려요. 얘는 언니 본딩 처리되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홀겹보다는 조금 더 도톰한 그런 정도예요. 만약에 봄, 가을 전용으로 입겠다 하시면 더 오히려 좋아요. 겨울에 코트 안에 얇은 거 입어도 레깅스 입고 상관없다 하시는 언니들한테도 추천드려요. 요건 언니들 라스트예요. 물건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서 언니들 요런 거는 그냥 잠깐 이렇게 하나씩 들어올 때가 있어요. 그런 거 언니들 보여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